나의 이름은 호진이고 나는 좋아한다. 어, 만드는 것을 어, 만화 소설을 어, 만드는 것을 좋아한다. 만화 소설 쓰는 거 좋아한다. 그리고 여기서 동사가 like잖아. 목적어로 like는 이렇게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써도 되고 동명사를 목적어로 써도 똑같은 거야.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에, 그러니까 내가 걸어가고 있는 동안에 집으로 어, 학교로부터 지난주에 나는 봤다, 한 여성을. 근데 스쿠터에 타고 있는 여성을 봤다. 그리고 walk 할 때 이거 일형식 동사거든. 뒤에 이거 목적어가 아니야. 그래서 여기 to 쓰면 안 돼. 홈이라는 것은 부사라 가지고 부사라서 to 쓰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원래 우리 학교 간다 할 때 어떻게 써? I I go to school 이렇게 쓰잖아. 어, 선생님 go 있으면 이렇게 to 쓰고 장소 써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거는 명사가 아니라 부사야. 그래서 to를 쓰면 안 돼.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찬가지야. 어, 홈이라는 특성이 이게 부사로도 쓰여. 자, 그래서 보통 집으로 가다 할 때 to를 안 쓴다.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그녀는 보였다. 정말로 멋지게 보였다. look이 감각동사지. 주어 다음에 감각동사가 오면 형용사가 오잖아. 어, 근데 명사를 쓰고 싶으면 전치사라는 like를 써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 like 들어가지 않았는지, 여기 형용사 왔는지, 부사 오면 안 되고, 그녀는 정말로 멋져 보였다. 그리고 그녀의 쿠, 어, 스쿠터는 매우 독특했다. 그러면서 너는 집에 가고 있는 중이니, 호진아? 마찬가지로 여기 to 쓰면 안 돼. 그녀는 말했다, 나에게 어, 갑자기 물어봤다. 부사잖아. 형용사로 바꾸면 안 되겠지. 부사는 명사 빼고 다 꾸며주잖아. 동사를 꾸며주는 거지. 어, 네. 하지만 do I know you? 라고 물어봤지. Do I know you가 우리 아는 사이냐 이거야. 저 아나요? 음, 내가 당신을 아나요? 당신이 나를 아나요? 나는 물어봤다. 물론이지. 그녀는 대답했다. 나는 봐, 너를 학교 식당에서 매일 봐. 놀랍게도 부사가 맨 앞에 오고 컴마 있지? 문장 전체 수식이지? Surprising 형용사 오면 안 되지. 그녀는 어, 학교에서 학교에서 식당 어, 근무자들 중에 한 명이었다. One of the 다음에 여기 s, 여러 명들 중에 한 명이니까 여기 s가 붙어야 돼서 별표 친 거고. 어, 놀라웠다. 그녀는 매우 다르게 보인다. 학교 바깥에서. 어, 라고 나는 생각했다. 마찬가지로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온 거지. 여기 부사 오면 안 돼. 어, 나는 써야 되겠다. 만화소설을 그녀에 관한. 내가 집으로 온 후에 마찬가지로 여기 어, to 없지. 나는 시작했다. 쓰는 것을 시작했다. Begin도 마찬가지로 아까 start처럼 여기 writing을 목적으로 써도 되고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써도 돼. 그래서 나는 시작했다. 쓰는 것을 새 소설 Lunch Lady Begins라고 하는 동격이야. 그 소설 안에서 Lunch Lady는 어, 슈퍼히어로다.
그녀는 탄다. 어, 슈퍼 스쿠터를. 여기 여기 일과에 문법 나왔지? 문법 포인트 나왔지? 주격관계 대명사. 날 수 있는 스쿠터를 탄다. 어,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which로 바꿔도 되지. 그녀는 구한다. 사람들을 위험으로부터. 전 세계에 있는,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 있는. 그녀는 또한 만든다. 백 개의 쿠키들을 일 초 만에, 일 초당. 그리고 첫 번째 동사지. 여기 S 붙었지? 그럼 두 번째 동사 여기도 S가 붙어야 되지. 그리고 <coughs> 그 쿠키들을 give away 나눠준다. 어, 배고픈 사람들에게. 여기 별표 쳤지. 왜냐? give away가 지금 하나의 동사잖아. 근데 이것을 이렇게 them이 말하는 게 뭐야? 지금 쿠키잖아. 그럼 쿠키로 바꾸면은 give away 사이에 백, 어, 백 cookies를 집어넣어도 되고 give away 하고 그 다음에 백 cookies를 마지막에 써도 되는데 이 백 cookies를 대명사로 바꾸면 가운데만 써야 돼. 그래서 give away them 쓰면 틀려. 그래서 별표야. 이거 알고 있어야 돼. 종종 나와. 그 다음에 어, 며칠 후에 라고 할 때 여기 a few에도 별표를 쳐놨어. 왜? a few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쓰는 거지. a little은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써야 되니까 little로 바꾸면 안 된다. 며칠 후에 여기 s 붙었잖아. 나는 보여줬다. 나의 어, 만화 소설을 내 친구들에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꾼 거지. IO, DO 자리 바꾸면 여기 to 쓰는 거지. 나는 보여줬다. 내 친구들에게 나의 소설을, 만화 소설을. 이렇게 바꿔도 되고 어, 멋지다. 나는 어, 너무 좋아. 이 슈퍼 영웅이. 어, 그녀는 너무 멋져. 라고 모든 나의 친구들이 말했다. 그거 알아? 나는 여기 modeled her on 썼어. modeled on이 뭐냐면은 A를 만들다, B를 본떠서. A가 이거지. A를 만들다, 요 B를 본떠서. 아니면은 A를 B 모델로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돼. 상관없어. 나는 어, 그녀를 만들었어. 미스터 리를 본따서. 얘가 누구냐? 동격. 우리의 어, 학교 식당 어, 일하는 사람들 중에 한 명. 마찬가지로 여기 S 붙어야 되겠지. 나는 그들에게 말했다. 그 다음에 본문 삼으로 가서 마찬가지로 이거 지금 IODO 자리 바꾸고 to 쓴 거지. 나는 보여줬다. 나의 책을 어, 이 씨에게 보여줬다. 그녀는 그것을 좋아했다. 근데 to가 있지? 그녀도 그것을 좋아했다. 뭐뭐도 또한 역시 either도 똑같은 뜻인데 too를 either로 바꾸면 안 돼. too는 긍정문에 쓰는 거고 either는 부정문에 쓰는 거야.
그녀는 또한 말해줬다. 나한테 그녀의 어, 직장 동료에 대해서. 주격 관계대명사 나왔지? 어, 특별한 재능들이 있는 동료들에서 동료들에 대해 얘기해줬어. 그래서 여기 who가 여기 선행사니까 that으로 바꿀 수가 있고 그 재능 있는 동료들 중에 한 명 말하는 거지. 어, 미스 파크래. 얘가 동격이야. 또. 또 다른 식당 어, 근무자인 어, 미스 파크는 미시스 파크는 어, 춤을 잘 춰. 어, 춤대에서 우승했어. 그리고 미스터 김은 관리인이야. 우리 학교의 관리인인 미스터 김은 한때 모험심 있는 공원 어, 관리인이었다. 똑같은 단어야, 뜻이. 자, would like to 하면 뭐뭐 하고 싶다 이거야. 어, 쓰고 싶다 이거지. Would like want to로 바꿔도 돼. 어, 나 쓰고 싶다. 슈퍼히어로 이야기들을 그들에 관한. 너는 생각하니? 그들이 그것을 좋아할 거라고? Think의 think 뒤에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거야. 접속사 that이, 이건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니다. 접속사 that이 목적어로 쓰이면 이렇게 생략이 가능해. 나는 이 씨에게 물어봤다. 물론이지. 그들은 어, 좋아할 거야. 그럴 거야. 그녀는 말했다. 어, 되게 활기차게 말했다. Let's go. 이거에서 s는 is가 아니다. us다. 오형식이야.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야. 오형식이야. 가서 인사하자. 우리의 새로운 어, 슈퍼히어로 친구들에게.